공동의존은 착시를 불러일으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숭고한 희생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착각일 뿐입니다. 공동의존은요, 사랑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직입니다. 오늘은 도박 중독자의 가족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공동의존이란 현상이 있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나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동의존이란 중독자를 통제하거나 구원하려 하면서 정작 자신의 삶을 잃어버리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이런 상태에 빠지곤 하는데요. 중독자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지나치게 몰두한 나머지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함께 고통을 받게 되는데요. 마치 중독에 빠진 사람처럼 중독자를 의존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저는 그렇게 표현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도박 중독이고 어머니가 공동의존이라면 아들은 도박에 중독되었고 어머니는 아들 구원에 중독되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곤 해요. 공동의존이란 개념은 처음에는 알코올 중독 배우자를 관찰하면서 생겨났지만요. 도박이나 약물과 같은 다른 중독 상황에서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른 종류의 정신질환을 앓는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의학적으로 질병이라고 규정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중독 문제가 있는 가정에서 매우 흔하게 발생하고 있고요. 또 이로 인한 또 다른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의존의 몇 가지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요, 과도한 책임감입니다. 중독자의 문제를 자신의 책임으로 여기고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합니다. 중독 문제가 발생한 것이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문제의 원인이 자기라고 생각하니까 이것을 해결할 책임도 자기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해서 매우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도박 문제가 있을 때요. 어떤 어머니는 아이가 어렸을 때 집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돈 버느라고 아이를 잘 돌보지 못했다고 하시면서 그것 때문에 아이가 이렇게 된 것 같다고 죄책감을 심하게 느끼시거든요. 아들이 도박 문제를 일으킨 것 때문에 속상하시면서도 아들에게는 정작 아무 말 못하고 자책만 하시기도 하고요. 아들은 치료나 회복에 관심이 크게 없는데 어머니만 혼자 치료와 회복을 위해 공부하고 상담받고 애쓰는 경우들이 더러 있습니다. 아들에게 도박 문제가 발생한 것은 다양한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들이 작용해서 나타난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책임이 크다고 인과관계를 왜곡해서 해석하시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동의존의 두 번째 특징은요, 통제 욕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독자의 도박 행동을 막기 위해서 중독자의 행동을 통제하려고 많은 노력을 기울이곤 하는데요. 보통 자주 보이는 행동들이 중독자의 행동을 의심하고 감시하는 것입니다. 중독자의 시간과 행동을 계속 관찰하고요. 어떤 기준이나 규칙을 만들어서 통제하려고 합니다. 또 돈 문제와 연관이 있다 보니까 중독자의 돈을 대신 관리하거나 사용을 통제하기도 하고요. 심한 경우는요, 당사자가 잠을 자고 있을 때 몰래 휴대폰을 확인하거나 또 당사자 몰래 통장 거래 내역을 조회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온갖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결과가 좋지 않을 때요, 몹시 좌절하고 무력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통제 욕구는요, 높은 불안에서 비롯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불안을 가지고 삽니다. 불안은 통제 못할 상황이 발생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정보를 모으고요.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고 규칙을 세워서 최대한 변수를 줄이려고 합니다. 그 통제의 대상이 자기 자신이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내가 아닌 타인일 때는 문제의 양상이 매우 달라지는데요. 타인은 일단 내 뜻대로 내 욕구대로 통제되지 않는 존재거든요. 애시당초 불가능한 목표에 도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중독 문제를 억제하고 예방하기 위한 필사의 노력이지만 그것은 가족의 손을 벗어난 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결국에는 좌절과 무력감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중독 문제가 있는 당사자의 몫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특징은 자기 돌봄이 부족하다는 것인데요. 정작 가족이 자기의 욕구와 감정은 무시하거나 회피하면서 오로지 중독자에게만 집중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힘든 것은 내색도 하지 않고요. 자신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취미 생활을 포기하기도 하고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까지 상당한 영향을 받으면서 중독자에게만 매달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자신의 건강까지 해치는 경우도 있어요. 상담을 하다 보면 중독 문제가 있는 당사자보다 가족이 더 심각한 우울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물 치료를 권해드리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자기 치료를 위해 돈 쓰는 거, 시간 쓰는 거, 그런 것들을 그렇게 아까워하십니다. 중독 당사자의 치료를 위해서라면 돈도 시간도 아까워하지 않으시면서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볼 생각도 겨를도 없는 것이거든요. 친구들 모임 나가도 할 말도 없다고 하시고 생각이 온통 아들의 중독 문제뿐이라서 다른 사람 이야기가 들리지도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공동의존의 네 번째 특징은요, 경계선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나와 타인 사이에는 적절한 경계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공동의존 상태에 빠지면요, 이 경계선이 허물어집니다.
중독자에게 안 된다고 말하지 못하고 무리한 요구를 들어주거나 빚을 대신 갚아주는 등 행동을 하게 되는데요. 일종의 중독자를 위한 희생 행동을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 자신의 권한이 침범되도록 방치하고요. 자신의 안전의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중독자의 요구를 들어주고 중독자를 돕는 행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아무리 사랑하더라도 경계선이 있어야 됩니다. 심리적인 경계선, 경제적인 경계선, 물리적인 경계선이 있어야 하거든요. 상대방이 그것을 침범하도록 방치하면 그 침범의 수준이 점점 깊고 넓어지기 마련입니다. 동전의 양면 같은 건데요. 이렇게 자신을 희생하다 보니까요, 중독 문제가 있는 당사자의 경계선도 쉽게 침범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중독 당사자의 행동을 통제하려는 시도를 하게 되죠. 다섯 번째 특징은 낮은 자존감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요, 자존감이 많이 손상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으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난 역시 부족한가? 내 노력으로는 소용이 없구나. 결국 나 때문이구나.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히게 되면서요, 공격의 화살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게 되거든요. 마지막 여섯 번째 특징은요, 현실에 대한 부정이나 부인입니다. 주변에서 자신의 공동의존 상태에 대해 염려하고요, 주의를 주기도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 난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애써 외면해버리곤 합니다. 현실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나 판단 능력이 점점 약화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독자의 가족이 공동의존의 상태일 때 나타나는 특징 여섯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내용을 읽어보면 중독 문제가 있는 가정 대부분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동의존이라고 할 때에는요, 그 수준이 병적인 수준인 경우, 즉 남을 도우려는 것을 넘어서서 과도하게 이에 집착하거나 자기 자신에 대한 돌봄에 관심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독 문제가 발생했다고 해서 모든 가족 구성원이 공동의존의 상태에 빠지는 것은 아니거든요. 왜 어떤 사람은 괜찮은데 어떤 사람은 공동의존 문제가 발생하는 걸까요? 몇몇 연구에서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어린 시절의 경험과 관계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공동의존의 특성을 보이시는 분들은요, 어릴 적부터 자신의 감정보다 부모의 감정을 먼저 신경 쓰면서 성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모의 눈치를 살피고요, 갈등을 피하려고 하고 가족을 책임지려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불안정한 애착 유형의 사람들이 주로 공동의존의 문제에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애착이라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랑받기 위해선 내가 뭔가를 해줘야 한다, 이렇게 조건적 사랑을 경험한 경우에 성인이 되어서도 자신보다는 타인을 돌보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사랑이란 상대방에게 기꺼이 돌봄을 받을 줄도 알아야 하는 것인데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받는 사랑이 좀 어색하고요. 그런 상황이 되면 불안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남을 위해 쉬지 않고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과도한 책임감을 가진 사람들이 이런 공동의존에 잘 빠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도한이란 단어입니다. 책임감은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그 책임감도 적절한 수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책임감이 부족하면 남에게 피해를 끼치게 되겠죠. 반대로 과도하게 되면 타인의 책임까지 대신 감당하게 되어서요. 해당 사람이 오히려 무책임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착한 아이 컴플렉스처럼요. 어린 시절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사랑받기 위해서 무엇이든 도맡아 하거나 타인의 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영웅처럼 살았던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과도한 책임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공동의존 상태가 지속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정서적으로 소진됩니다. 상대방에게 쏟은 에너지에 비해서 결과가 너무 초라하기 때문에요. 깊은 좌절감과 무기력감을 느끼곤 하는데요. 더 나아가서는 강한 분노를 느끼기도 합니다. 또 관계가 왜곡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요. 상대방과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서로의 권한과 경계선을 존중하지 못하고요. 통제와 의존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됩니다. 상대방을 구원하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분노도 원망도 하고 싶거든요. 이런 양가감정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요. 가족의 공동의존이 중독자의 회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도와준다는 명목으로 중독자의 책임을 대신 지기 시작하면요. 중독자는 가족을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때로는 더 강한 반발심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중독자 스스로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 회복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동기 자체를 갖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헌신적인 부모가 있는 중독자 중에 더러들 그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왜 회복이 중요하냐고 이렇게 물으면 어머니 때문에 중요하다. 어머니를 더 이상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떤 어머니들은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눈물을 흘리시면서 감동할지 모르지만 상담사 입장에서는 참 서글픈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회복의 동기가 자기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되지 않고 어머니에게서 비롯됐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동의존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동의존에서 벗어난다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도움을 중단하거나 무책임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중독 문제가 있는 당사자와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하고 자신의 새로운 역할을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요, 내 감정과 상대방의 감정을 분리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도박 문제로 불행해졌다고 해서 나까지 꼭 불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불행에 빠진 사람이 옆에 있는데 나만 마냥 행복해하고 기분 좋을 수는 없죠. 상대방의 고통이나 불행에 대해서 공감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동일시해서는 안 됩니다. 도박에 빠진 자녀 때문에 웃고 기뻐하는 것에 죄책감을 느끼시는 부모도 있어요. 하지만 자녀의 감정은 자녀의 몫이고 그 감정은 그 자녀가 다루고 감당해야 할 책임인 것입니다. 그 아픔에 공감은 하시되 가족은 자기 자신의 감정을 다루시고요. 그 감정에 책임지시는 것에 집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조력자가 아닌 경계가 있는 지지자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결사가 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요, 조력자가 돼서도 안 됩니다. 중독자의 회복에 있어서 가족의 역할의 한계는 그저 지지자가 되는 겁니다. 너무 소극적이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응원을 해주는 역할로 충분합니다. 당사자가 회복이 아닌 반대편의 길로 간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당사자는 경기에 뛰고 있는 선수고요. 가족은 경기장 밖에서 응원하는 관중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경기장에 직접 뛰어 들어가서 선수를 일으키거나 부축하여 같이 뛰는 순간 그 선수는 그 경기에서 실격이 되는 거거든요. 주저앉아 있더라도 반대로 뛰더라도 당사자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해 줘야 됩니다. 물론 그런 상황이 무척 슬프고 아프겠지만요. 선수인 중독 당사자가 다시 출발선 앞에 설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가족이 대신 밀거나 끌려서 그 자리에 서게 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는요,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잘 안 되는 거 압니다. 그러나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됩니다. 지친 자신을 돌봐주셔야 하고요. 수고했던 자신을 위로해 주셔야 합니다. 중독자를 돌보느라 무심했던 자기 자신의 감정, 욕구 그런 것에 관심을 주셔야 합니다. 적절하게 수면을 취해 주시고요. 맛있고 좋은 음식들을 좀 먹어주시고 메마른 가슴에 웃음과 활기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오랜만에 친척이나 친구에게 전화해서 수다도 좀 떠시고요. 카페에서 차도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극장도 가시고 여행도 좀 가세요. 또 자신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병원 다니시면서 치료도 받으시고 관리도 받으시고 또 마음을 위해서 상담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건강한 거리 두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할 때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것을 했습니다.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이 정도의 안전한 거리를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거든요. 아무리 가까운 관계여도요, 서로의 건강을 위해서 꼭 지켜야 하는 거리가 있는 법입니다. 상대가 나를 원망할까봐, 오해할까봐 염려하지 마세요.
거리를 둔다는 것은요, 차갑고 냉정하게 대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겠다는 결심이고요. 각자의 인생의 주인이 되도록 그 인생에 침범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그의 인생을 존중하겠다고 결심하는 행동입니다. 공동의존은 착시를 불러일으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숭고한 희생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착각일 뿐입니다. 공동의존은요, 사랑이 아닙니다. 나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상대방에게 집착하고 상대방을 침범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다 지쳐가는 방식의 연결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가족들은요, 건강한 도움 행동과 공동의존을 구분할 줄 아셔야 합니다. 진정한 회복은 나는 나를 돌보고 그 사람은 그 사람 스스로를 책임지도록 도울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죄책감 없이 나 자신을 먼저 돌보는 변화가 여러분 안에 시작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마음치유공간 여백의 여백지기였습니다.